공주들의 반란. 공주들이 들려주는 이번 동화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입니다. 나쁜 마녀가 공주를 물레에 찔려 죽게 하려다 잠들게 된 숲속의 공주 이야기 모두 아시나요? 그런데 만약 공주가 물레에 찔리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럼 보러 갈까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렸나요? 레디 액션!
옛날 옛적 아름다운 궁전에 마음씨 착한 왕과 왕비가 살고 있었어요. 아기가 없었던 왕비에게 드디어 예쁜 공주가 태어나 온 나라가 축제 분위기였어요. 공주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일곱 명의 마법사들이 파티에 초대되었어요.
우리들은 마법사, 우리들은 마법사. 공주님에게 아름다운 마음씨를, 공주님에게 아름다운 얼굴을, 공주님에게 아름다운 목소리를, 공주님에게 맑은 미소를, 공주님에게 행복한 영혼을, 공주님에게 온 세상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을, 공주님에게.
일곱 번째 마법사가 말하려는 순간 갑자기 주위가 어두워지더니 여덟 번째 마법사가 나타났어요. 사실 그 마법사는 마음씨가 고약해서 파티를 망칠까봐 왕이 초대하지 않았던 마법사였어요.
이럴 수가, 나를 빼놓고 너희들끼리 파티를 열어? 좋다. 아주 재밌는 마법을 보여주지. 공주가 열여섯 살이 되면 물레 찔려 죽게 될 것이다. 하하하하하.
그리고는 마음씨 고약한 여덟 번째 마법사는 사라져버렸어요. 왕과 왕비는 너무 무서워 슬피 울었어요. 그러나 일곱 번째 마법사의 마법이 남아있었어요. 여덟 번째 마법사의 마법이 너무 강력해서 풀 수는 없지만 바꿀 수는 있었어요.
공주님이 물레에 찔려 죽지 않고 오랫동안 잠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멋진 왕자님의 입맞춤으로 다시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왕은 공주가 물레에 찔려 죽지 않게 모든 물레를 샅샅이 찾아 불태우라고 명령했어요.
물레 모두 찾아 불태우시오. 네, 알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공주는 아주 아름답고 마음씨 고운 아가씨로 자라났어요.
그리고 오늘이 공주의 열여섯 번째 생일이었어요. 공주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궁전은 축제 분위기였어요. 신하들은 궁전을 예쁘게 꾸미고 맛있는 음식들을 만드느라 매우 분주했어요. 왕은 공주가 물레에 찔릴까봐 걱정했지만 모든 물레를 불태웠기 때문에 안심하고 있었어요. 공주는 아름다운 옷을 입고 궁전을 돌아다니며 행복해했어요. 그러다가 성 위쪽에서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호기심 많은 공주는 꼭대기로 이어지는 계단을 걸어 올라갔어요. 처음 와보는 곳이라 무서웠지만 소리가 나는 쪽으로 홀린 듯 올라갔어요. 옥상에 문틈 사이로 빛이 새어 나오고 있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할머니 한 분이 물레를 돌리고 있었어요.
할머니, 거기서 뭐 하세요? 아, 공주님이시군요. 공주님도 물레를 한번 돌려보세요.
공주는 물레가 신기하여 손을 갖다 댔어요. 그 순간 물레에 찔려 쓰러졌어요.
아!
결국 공주는 나쁜 마법에 걸리고 말았어요. 할머니는 마법사로 변신했어요. 바로 여덟 번째 나쁜 마법사였죠.
내가 이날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지. 아, 아하하하.
그리고 마법사는 사라졌어요. 하지만 공주는 일곱 번째 마법사 덕분에 죽지는 않고 잠들게 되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왕과 왕비는 슬피 울었어요. 착한 일곱 번째 마법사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궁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잠들게 하여라. 그리고 공주가 깨어나면 같이 깨어나도록 하여라.
세월이 흘러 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궁전은 나쁜 마법사가 가시덤불로 둘러싸게 하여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어느 날 옆 나라에 멋지고 씩씩한 왕자가 궁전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아니, 저기 궁전이 보이는 것 같은데? 왜 가시덤불로 둘러싸여 있는 거지? 이상하네.
지나가던 할머니가 말했어요.
왕자님, 저기 가시덤불로 둘러싸인 궁전에는 백 년 동안 마법에 걸려 잠들어 있는 아름다운 공주가 있다고 합니다. 멋진 왕자님의 입맞춤으로 공주님이 깨어날 수 있다고 해요.
그 할머니는 바로 착한 일곱 번째 마법사였어요.
호기심 많고 씩씩한 왕자는 자신이 들어가서 그 마법을 풀어보겠다고 다짐했어요. 왕자는 궁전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가시덤불을 다 베어버렸어요. 그러나 그때 나쁜 마법사가 나타났어요. 칼싸움을 잘하는 왕자는 나쁜 마법사와 용감히 싸워 이겼어요. 나쁜 마법사는 달아났고 왕자는 궁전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궁전을 샅샅이 뒤져서 공주를 찾아냈어요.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공주가 잠을 자고 있다니.
왕자는 공주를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그리고 곧 입맞춤을 했답니다. 그러자 공주는 조금 전에 자고 일어난 사람처럼 하품하며 일어났어요.
아, 잘 잤다. 어? 당신은 누구세요? 저는 이웃나라 왕자입니다. 마법에 걸린 공주님을 구하기 위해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공주는 용감하고 멋진 왕자를 보고 사랑에 빠졌어요. 그리고 성 안에 잠자고 있던 모든 사람도 깨어났어요. 얼마 후 공주와 왕자는 왕과 왕비, 마법사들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인 줄 알았지? 여러분, 만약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물레에 찔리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럼 다시 돌아가 볼까요?
호기심 많은 공주는 꼭대기로 이어지는 계단을 걸어 올라갔어요. 옥상에 문틈 사이로 빛이 새어 나오는 문을 열고 들어가자 할머니 한 분이 물레를 돌리고 있었어요.
할머니, 거기서 뭐 하세요? 아, 공주님이시군요. 공주님도 물레를 한번 돌려보세요. 아, 아버님께서 물레 근처에도 가지 말라고 하셔서요. 공주님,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 한번 해보세요. 안 돼요. 아버님이 절대 만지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이런, 내가 오늘 되기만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안 되겠다. 이야!
할머니는 바로 나쁜 마법사였어요. 뜻대로 되지 않자 나쁜 마법사는 마법으로 공주를 죽이려 했어요. 그때 공주가 없어진 걸 알고 찾아 헤매던 왕과 왕비가 옥상까지 올라오게 되었어요.
공주야, 비키거라.
왕과 왕비가 공주를 둘러싸자 나쁜 마법사의 마법이 왕과 왕비, 공주 모두에게 걸려 세 명 모두 쓰러졌어요.
으아!
그리고 곧 나쁜 마법사는 사라졌어요.
그러나 공주는 마법이 비켜가서 살아있었어요. 착한 마법사가 나타나 공주가 살아있는 것을 보고 안도했어요. 그러나 공주는 왕과 왕비가 죽은 것을 보고 매우 슬퍼했어요.
마법사님, 아버지와 어머니를 살려낼 방법이 없나요? 음, 글쎄요. 그런데 이상하게 공주님이 나쁜 마법사의 마법이 걸리지 않았어요.
나쁜 마법사가 열여섯 살이 되면 물레에 찔려 죽는 마법을 걸었지만 공주에게는 그 마법이 통하지 않았어요. 사실 여덟 번째 마법사는 태어날 때 다른 마법사와 다르게 항상 질투와 원망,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해 증오를 갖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못생긴 자신의 외모 때문에 다른 마법사보다 더 마법을 열심히 연습하여 훨씬 강한 마법을 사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쁜 마법사의 마법은 한 번도 그 마법이 통하지 않은 적이 없었어요. 그러나 공주는 여섯 번째 마법인 온 세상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 마법에 걸리지 않았어요.
공주님은 나쁜 마법에 걸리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에요. 공주님께서 나쁜 마법사의 마음을 돌린다면 왕과 왕비를 살려낼 수 있을 거예요.
공주는 나쁜 마법사를 찾아갔어요.
마법사님, 이걸 받으세요. 아니, 이게 뭐지?
나쁜 마법사는 깜짝 놀랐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꽃을 받아보았거든요.
꽃은 그 자체로도 아름다워요. 하지만 스스로 좋은 향기를 뿜어내어 나비와 벌 등에게 좋은 꿀과 모든 이들에게 아름다움을 선사하지요. 마법사님도 그 자체로 아름다워요. 하지만 스스로 원망과 질투, 증오심이라는 나쁜 향기를 뿜어내어 주변 사람들에게 슬픔을 안겨주지요.
나쁜 마법사는 공주의 아름다운 마음씨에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나쁜 마법사는 크게 잘못을 뉘우치고 왕과 왕비도 살려냈어요. 그러나 갑자기 공주가 쓰러지는 것이었어요. 실수로 물레에 찔리고 말았어요. 나쁜 마법이 너무 강력하여 결국 마법에 걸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곧 공주는 잠이 들어버렸어요. 나쁜 마법사는 자신의 마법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져 공주가 깨어나면 외롭지 않게 다음과 같이 마법을 부렸어요.
궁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잠들게 하여라. 그리고 공주가 깨어나면 같이 깨어나도록 하여라.
세월이 흘러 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 날 옆 나라의 멋지고 씩씩한 왕자가 궁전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아니, 저기 궁전이 보이는 것 같은데 왜 가시덤불로 둘러싸여 있는 거지? 이상하네.
지나가던 할머니가 말했어요.
왕자님, 저기 가시덤불로 둘러싸인 궁전에는 백 년 동안 마법에 걸려 잠들어 있는 아름다운 공주가 있다고 합니다. 멋진 왕자님의 입맞춤으로 공주님이 깨어날 수 있다고 해요.
그 할머니는 바로 여덟 번째 마법사였어요. 호기심 많고 씩씩한 왕자는 자신이 들어가서 그 마법을 풀어보겠다고 다짐했어요. 왕자가 궁전으로 들어가려 하자 가시덤불이 길을 내어주었어요. 그리고 궁전을 샅샅이 뒤져서 공주를 찾아냈어요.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공주가 잠을 자고 있다니.
왕자는 공주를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그리고 곧 입맞춤을 했답니다. 그러자 공주는 조금 전에 자고 일어난 사람처럼 하품하며 일어났어요.
아, 잘 잤다. 어? 당신은 누구세요? 저는 이웃나라 왕자입니다. 마법에 걸린 공주님을 구하기 위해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공주는 용감하고 멋진 왕자를 보고 사랑에 빠졌어요. 그리고 성 안에 잠자고 있던 모든 사람도 깨어났어요. 얼마 후 공주와 왕자는 왕과 왕비, 마법사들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 여러분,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 재밌었나요? 만약 여러분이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를 바꾼다면 어떻게 하고 싶나요? 좋은 의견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